네, 우리의 교회는 정말 감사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요, 주일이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주일이면 아이들이 웃는, 떠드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고맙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요즘 사실 시골에 있는 많은 교회들 가보면 일 년 내내 아이들의 이러한 웃음소리를 전혀 듣지 못하는 이러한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그런데 이렇게 주일에서 우리 아이들의 이러한 환한 모습을 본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봉산교회의 이러한 모습이, 이러한 환한 웃음소리가 정말 끊어지지 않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심방을 계속하고 있는데 심방 다니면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 제목을 물어보면 많은 가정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장성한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있어서 그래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학교 다닐 때, 그래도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교회를 잘 다녔는데 아, 대학 가더니 교회를 안 나가요. 직장 생활하더니 교회를 잘 안 나가요. 결혼하더니 교회를 잘 안 나가요. 이러한 가정들이 의외로 꽤 많아요. 그래서 그러한 자녀들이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 신앙생활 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이러한 바람들이 가정들마다 있는 것이죠. 어떤 초등학교 아이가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엄마가 너무 힘들어 보여요. 제가 우리 엄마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좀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근데 이 아이의 엄마는 새벽에 교회에 나와서 이 아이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아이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이 세상의 성공보다 정말 하나님께 사랑받는 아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이 아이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해요. 여러분, 이러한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 아니겠습니까? 아이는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부모는 아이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이러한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이에요. 이러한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고, 또 그래서 이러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러한 가정, 바로 이러한 가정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바로 이러한 가정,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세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이러한 가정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이에요. 특별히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가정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을 우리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표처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삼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지만, 그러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 말씀 안에 우리의 가정이 바르게 서는 그러한 길이 있는 거예요. 이 말씀 안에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그 삶이 열릴 수 있는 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 위에 굳건히 서라, 이 말씀 위에 온전히 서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좋은 거 많이 준비해요. 자녀들에게 좋은 거 많이 주기를 원합니다. 근데 자녀에게 우리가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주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신앙, 믿음이에요. 신앙, 믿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가정을 바르게 세우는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내 자녀를 이 험하고 악한 세상 속에서 지켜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보호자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갈 길을 찾지 못하는 이 세상 속에서 나와 내 자녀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갈 길을 인도해주는 가장 좋은 인도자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의 가정을 세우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가장 행복하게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말씀 위에 세워주십시오. 저와 제 자녀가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가정을 바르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나와 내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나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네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오늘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정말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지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말 행복해지는 그런 가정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 들으라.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자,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들으라. 들으라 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쉐마입니다. 그래서 이 육 장 요 말씀을 우리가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근데 이 쉐마 들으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우리의 귀로 듣기만 하라는 이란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귀로 들을 뿐만 아니라 들은 것을 마음으로 듣고 그리고 삶으로 반응하라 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 쉐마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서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정말 복된 가정 이루기 위해서 첫 번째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또 그 말씀에 반응하는 그런 성도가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와 내 자녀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번째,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거예요. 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요구하기 전에 먼저 사랑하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예배하라, 기도하라, 뭐 이런 이야기 하시기 전에 그러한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 전에 뭘 이야기합니까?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맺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시는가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럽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마음과 뜻과 힘은요, 우리의 전 모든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내가 머리로 아는 것에서 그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내 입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말한 여기에서 이걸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전심으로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성도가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마음에 새겨라. 육 절에서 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 육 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 가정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된다는 거죠. 마음에 새겨라. 근데 여러분, 마음에 새긴다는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그 말씀을 외우라는 뜻입니까? 그냥 외우라는 뜻이 아니에요. 마음에 새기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적극적으로 행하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외워도 이 외운 말씀이 그냥 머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머릿속에만 머물러 있으면 이것은 그냥 단순히 지식에 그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지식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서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진 이 말씀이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로 행해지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의 삶 속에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서 알아요. 머릿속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그냥 내 머릿속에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미운 사람 만났을 때 사랑 못해요. 그냥 미운 생각이 자꾸만 든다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되는 거 알아요. 용서해야 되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말씀이 머릿속에만 있으면 사랑해야 되는 줄은 아는데 사랑이 안 된단 말이에요. 여전히 미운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이 말씀이 미운 사람을 보면 내 입에서 기도가 나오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움직여서 내 입을 움직여서 그를 용서하게 하고 기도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머리로만 알면 어떻게 될까요? 힘든 일이 생기고 괴로운 일이 생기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이 나와요. 원망이 나와요. 기뻐해야 된다는 것을 압니다. 아는데 마음이 움직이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따라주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면 어떨까요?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어떠한 형편을 만나든지 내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이 나를 움직여서 정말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서 정말 참된 행복 누리는 이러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는 이러한 성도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그 말씀을 적극적으로 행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복된 가정 만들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나와 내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네 번째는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칠 절부터 구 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우리 신앙교육을 자녀들에게 하는데요, 우리 교회에서 교회학교 교사들이 정말 열심히 합니다. 우리 봉산교회, 우리 유치부, 또 아동부, 저학년, 고학년, 중고등부, 청년부, 우리 교사들이 정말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는지 몰라요. 열심히 가르쳐요. 그런데 신앙교육은 우리 교회 학교의 교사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 진짜 최고의 교사는 누구입니까? 최고의 교사는 바로 부모들입니다. 가정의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의 가장 좋은 최고의 교사예요. 자녀들은 이 부모를 보면서 신앙을 배우고 그리고 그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부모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쳐라. 말씀을 가르쳐라. 내 말씀을 가르치는데 그냥 적당히 가르치라는 게 아닙니다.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부지런히 가르치래요. 부지런히 가르쳐라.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르치라고 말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집에 앉았을 때 가르쳐라 이야기를 해요. 이런 자녀들과 집에 언제 같이 앉습니까? 특히 식사할 때, 식사 시간에 같이 앉잖아요. 같이 앉은 그 자리에서 뭘 하면 좋겠습니까? 요즘은 밥 먹으면서도 계속 스마트폰을 보는데, 그런 그 스마트폰을 꺼야 돼요. 끄고 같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같이 기도하고 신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자녀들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또 언제 가르치라고 그럽니까? 길을 갈 때 가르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자녀들과 함께 길을 갈 때 가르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자녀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야죠. 밖에 나가서 함께 여행도 하고 또 함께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정말 이 아름다운 자연을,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또 언제 가르치라고 그럽니까? 누웠을 때 가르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잠자리에 누웠을 때, 하루를 마감하고 잠자리에 들 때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뭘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종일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하나님의 손길이 나에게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같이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믿음을 전하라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뭘 이야기하냐면 일어날 때 가르치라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일어날 때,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고 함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라라고 하는 거죠. 말씀으로 격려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 지금 자녀들과 함께 집에서 생활하는 분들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밥도 먹고 밖에 데리고 나갈 수도 있고, 또 하루를 마감하면서 얘기도 할 수 있고, 또 하루를 시작할 때 아, 말씀으로 살아라 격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자녀들이 집에 같이 사시는 것이 아니고 다들 떨어져 살잖아요. 다들 분가해서 멀리 타지에서 이렇게 삽니다. 그럼, 그럼 어떻게 이걸 할 수 있을까요? 예, 요즘은 정말 우리에게 아주 좋은 게 있어요. 스마트폰. 밥 먹을 때는 꺼야 되지만 요런 거 할 때는 켜야 돼요. 그 스마트폰 안에 에스엔에스, 뭐 카카오톡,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녀들과 함께 끊임없이 교통하고 교제하고 하면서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가르쳐라. 끊임없이 자녀들과 소통하고 신앙을 가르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어에서, 히브리어에서 이 가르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 재밌어요. 가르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에서는 샤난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의 뜻이 깊이 새긴다, 예리하게 새긴다, 이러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깊이 새긴다. 그래서 이 영어 성경에서 엔아이브이 이 영어 성경에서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라고 할 때 요 단, 요 문장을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impress them on your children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너의 자녀들에게 감동을 주어라 라고 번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바로 부모들이 자녀들을 가르치는 것이 단순히 성경의 지식이나 정보를 전달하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성경 지식을 전달하는 거라면 책을 주고 읽으라고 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이 아니라 감동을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깊은 감동을 주어라. 어떻게 감동을 줄 수 있겠습니까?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해야 돼요. 부모들이 먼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들이 먼저 그 새긴 말씀대로 실천하고 행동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면서 이 믿음의 본으로 자녀들에게 감동을 주어라 라고 하는 것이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모들의 믿음 생활을 통해 자녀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때 자녀들이 어떻게 될까요? 부모에게서 믿음을 배우고 신앙을 배우고, 그래서 부모의 믿음이 자녀에게로 잘 아름답게 계승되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또 참된 행복을 누리는 이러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믿음의 본으로, 삶으로 잘 가르쳐서 그래서 감동을 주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자녀들에게로 아름다운 유산이 되어서 물려져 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아주 유명한 복음 전도자가 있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에요. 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이백십오 개 국가에서 이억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쓰신 복음 전도자이죠. 근데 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가 이렇게 위대한 복음 전도자가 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영향력을 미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 그레이엄 목사의 어머니인 모로우 그레이엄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 그레이엄 목사의 어머니. 근데 이 어머니는 사실은 특별한 교육을 받은 분도 아니에요. 이 어머니는 특별한 그러한 사람이 아닙니다. 유명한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시골 작은 마을에서 남편과 함께 목장을 운영하면서 자녀를 길렀던 그냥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어머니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어머니에게는 정말 특별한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아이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머니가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을 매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학교를 가든지 아니면 밖을 어디를 나갈 때 반드시 잠깐이라도 꼭 기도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죠. 심지어는요, 친구하고 놀러 밖에 나갈 때도 야, 기도하고 가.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보냈다는 거예요. 어린 빌리 그레이엄, 이 어린 빌리 그레이엄이 어머니께 물었답니다. 어머니, 친구랑 놀러 가는데도 꼭 기도하고 가야 돼요? 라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그럼 당연히 그래야지. 그래야 내가 너를 하나님의 손에 맡길 수가 있어. 그래야 내가 오늘도 평안을 얻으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나중에 이 그레이엄 목사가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나에게 어떠한 물질의 유산도 물려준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어머니에게서 그 무엇보다도 귀하고 값진 유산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머니의 기도, 어머니의 눈물입니다. 그것이 오늘 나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자녀의 마음에 새겨진 어머니의 기도, 자녀의 마음에 새겨진 어머니의 눈물, 이것이 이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우리 자녀들을 다 사랑합니다. 우리 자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정말 무엇이든지 다 해주고 싶은 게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에요. 여러분들 다 그러지 않습니까? 정말 주고 주고 또 주어도 부족하지 않은 것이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잖아요. 타지에 사는 자녀들이 고향을 방문해서 집에 옵니다. 이제 어버이 주일이 어버이날이 가까이 오니까요. 뭐 카네이션도 보내고 선물도 보내고 또 어떤 자녀들은 찾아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 자녀들은 조금 요만큼 가지고 오면 여러분 보낼 때 어떻게 하십니까? 자녀들이 가지고 온 뭐 훨씬 더 이상 예, 바리바리 싸서 막 보내잖아요. 이게 부모님들의 마음 아닙니까? 주고도 주고도 더 주고 싶은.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정말 많은 것 다 주어야 되지만 우리가 자녀에게 정말 주어야 될 것, 정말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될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신앙이잖아요. 믿음이잖아요. 하나님만 섬기는 이 아름다운 신앙, 이 신앙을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유산으로 잘 물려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꼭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래서 늘 말씀을 읽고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대로 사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꼭 보여주셔요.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에 한 구절이라도 자녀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그 삶을 환하게 비추어주는 그러한 등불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 자녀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도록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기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울 거예요. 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꼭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정말 주일을 생명과 같이 여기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의 신앙을 아름다운 유산으로 이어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가까이 하는 이러한 모습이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이 되어서 이어져 내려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그리고 그 말씀을 부지런히 자녀에게 가르쳐라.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모습으로 깊은 감동을 주어서 가르쳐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이 말씀을 꼭 유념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정말 자녀들을 부지런하게 가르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쳐나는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가는 우리 봉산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가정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장년들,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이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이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우리 자녀들에게 큰 감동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복을 함께 누리는 복된 가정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